여기서 시메트라를 하면 어떻게 될까?
해보죠.
아, 됐다. 나왔다.
오! 눈깔!
그 저 프로필
무서워.
엄마! 야! 전기 레이저 절단! 레이저 절단! 뱃살 레이저 절단! 지방 적출! <laughs> 내 뒤에 자리아가 있다! <laughs> 미안해. 쏘지마.
무서워. 무서워. 아니 저 뭔 스킨이에요?
쏘지마.
할로윈 스킨이에요?
네, 할로윈 스킨이에요. 미친.
에, 할로윈 스킨.
아, 나. 야, 근데 궁극기 찰 정도 됐다. 야, 나 딜량 1등이야.
에, 참네.
야! 야! <laughs> 트레이서 idiot! 안 돼! 빌어먹을 놈이! 안 돼! 예! <laughs> 저희의 포탑을 최대한 지켜야 돼요. 뭐야? <laughs> 저한테 관심 있어요?
무서워. 그 앞에 가서
어머, 별꼴이야! 아무도 내가 여기 있는 걸 몰라야 돼! <laughs> 비치! <laughs> 오!
저런.
<laughs> 한조씨! 거기는 끝이에요, 끝! 인생의 끝!
쩔죠.
어, 일로 와. 안, 아무도 안 나와.
아무도 안 나온다고? 그럴 리 없어! 유인해, 유인! 여기 맛있는 시메트라가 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그쪽으로 가면 레이저 시술이 기다리고 있지!
개진드라, 개진드라.
<laughs>
강제 성형.
나 귀요미 땄어. 광선 샤워.
오.
Good days to die, bitch! <laughs> 아니, 감히 겐지 주제 시메트라님께 덤벼?
아니?
<laughs> 아니, 이거 그냥 레이저빔으로 다 조질 수 있을 각인데? 야, 루시 이리 와봐. 니가 아까 전에 내 포탑 부쉈지? 어딜 감히. 넌 또 뭐야? 지금 너 쟤 힐해줄라 그랬지? 이리 와봐. 파라, 넌 또 뭐야? 포탑 갈 수 있다. 어딜 감히 위도우메이커 주제 시메트라님께.
어딨어? 바로 어딨어?
오, 파라씨!
바로 어딨어?
레이저 시술 받으실 시간이에요! 저 뺍시다, 저 빼! 엄마, 지금 님이 지금 저거 살렸다요, 지금? 어? 엄마, 리퍼띠! 엄마, 리퍼띠! 엄마, 리퍼띠! 엄마, 리퍼띠! 이거 웬일이야? 엄마! 아, 바스티온! 아, 바스티온.
에?
포탈 있네. 여기 어디야?
바스티온 잡았어? 자, 메르시 잡고, 메르시 잡고.
아, 잡았어, 잡았어.
야, 내가 메르시 제일 많이 자르는 것 같아. <laughs> 내가 메르시를 얼마나 자르는 거야?
오.
오!
와! <laughs> 야, 이거 하이라이트다.
하이라이트!
<laughs> 야, 이거 3kill 했어.
하이라이트!
이거 하이라이트야. 이거 말도 안 돼. 상대팀 나갔어, 한 명. 하이라이트 나갔어. 어? 아, 말도 안 돼.
안 나왔네요.
아.
아, 아까 전에 3kill 하이라이트 각이었는데 왜. 얘 뭐 어쨌길래. 저거 내가 땄잖아. 이것도. 야, 막타가 최고봉이지 이러면 안 되지.
어? 이거 얘가 먹었는데요?
킬은 다 내 걸로 떴는데. 아, 이것까지 잡았구나, 얘가. 아, 저 겐지가 내 하이라이트를 망쳤네. 아이언바이드 수비인가 공격인가 어디든지 사실 상관없어요.
네. A 프로토콜?
공격, 공격.
공격이야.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이게 수비면은 바스티온이 약간 좀 정석적이라 가지고 별론데 공격에서 하면 또 빨리 치유해줘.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아!
아!
안 돼! 아!
이게 신기하다, 너.
빌어먹을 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쭈 내가 그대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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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펀치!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왜 죽었어?
튕겨나는 거에 맞았나봐. 내가 총 쏠 때.
놈이 나 죽인다.
안돼, 빌어먹을 놈. 아, 미친. 안되겠다. 아, 이렇게 돼서 시메트라를 꺼내드는 수밖에. 어디 감히 겐지 주제! 어디 감히 겐지 주제! 겐지 잡았다! 아!
애들 좀. 애들 좀.
<laughs> 복수 성공!
내 거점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아,
아! 달려가, 나한테.
아, 꼈어, 꼈어, 꼈어.
자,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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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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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ero! Hero! Hero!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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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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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예! <laughs> 이게 문을 열었다. 점령해라, 우리 팀이요. <laughs>
부엉이. 온다.
그렇지!
그 상황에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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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챘다, 눈치챘다, 겐지.
아, 겐지 눈치챘다. 아, 이런. 부서지겠다.
뭐야, 뭐야, 뭐야.
부서졌다, 부서졌다.
아, 얼었어.
어, 안 부서졌나?
아이.
아, 부서졌네.
아, 부서졌네.
아이.
아, 미친. <laughs> 개 아까워. <laughs> 아, 보지마.
예,
얘 더러운 거.
아, 아, 보자마, 보자마, 보자마.
저리가, 저리가. 에이, 진지충. 에이, 게임 진지하게 하는 저 녀석 갖다 버려. <laughs>
어, 헐, 님 왜 죽음?
아니?
몰라요.
아, 뒤에, 뒤에, 뒤에.
뭐지?
뭐야, 다 파괴됐어.
아. 뭐야?
뭐야, 뭐 때문에 파괴된 거지?
뒤에, 뒤에 저거 있어. 리퍼 있어, 리퍼.
리퍼지! <laughs> 피가 4밖에 안 남았잖아. 웃을 때가 아니네?
피 없네.
한가. 지금 어디에다가 자리 잡고서 애들 다 마사지기 마냥 조질 그럴 타이밍이 아닌 것 같다.
네. 네.
어이구, 뭐야. 와, 미친, 머리에 맞고 죽었어.
어이구, 어이구, 죽.
와, 리퍼 머리에 맞고 죽었어.
아, 리퍼 너무 진지하게 하는 거 아니냐? 아, 뭐, 21레벨이니까 이해는 해줌.
<laughs>
열심히 하고 싶겠지, 뭐.
쟤는 이겨가지고 경험치 많이 모아서 25레벨 돼서 경쟁전 하러 가야 돼서 이해합니다.
아, 여기서 왠지 금방 터질 것 같단 말이야. 가라!
야, 강화! 강화! 강화!
아이씨.
뭐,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도망간다고 뭐가 변할 것 같아? 넌 이미 내 레이저의 사슬에 걸려들었다. 수순이 죽음을 맞이해라. 죽음을 맞이해라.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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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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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저가 죽을 것 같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얼어버려! 얼어버려! 아! <laughs> 잠깐만. 저 금방 눈에 띌 텐데, 저거. 아, 잠깐만. 이렇게까지 밀릴 거란 생각을 못 했는데. 옳지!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쌈 싸먹어! 쌈 싸먹어! 쌈 싸먹어! 갓 포탈. <laughs>
아, 이런.
갓 포탈.
포탈을 어디다 연 건가?
저 뒤쪽에. 포탈 다 탔다. 포탈 다 탔어.
어, 없어졌다.
오,
아,
<laughs> 순식간에 6번 다 탔어.
샤세.
네. 내가 가야 되는데.
<laughs> 야, 이거 포탈 때문에 망한 거 아닙니까?
뭐야?
가자.
그렇지. 어디야?
여기다가 애들이 포탑을 부수러 오기 힘들게 계속 이게 슬로우를 걸잖아요. 또 시메트라 포탑이. 이거 깔아, 이거 깔아. 이거 트롤도, 아니, 트롤이 아니라 질겜도, 아니, <laughs> 트롤 아닙니다, 여러분.
아이,
<laughs> 아니, 질겜도 계획적으로 즐겨야 됩니다, 여러분. 네. 이게 질게임 같은 경우 이제 먹혀야지 재밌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저희가 하고 있는 게 먹혀야 재밌는 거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잘 즐겨야 됩니다.
인정하셨네. 아니, 보이시려고 하셨네.
절대로 트롤이 아닙니다, 여러분.
와, 저게 안 죽.
네, 사람들이 종종 잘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빨리 빼, 빼.
그냥 네, 제대로 안 하면 그게 질게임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는데 전혀 다릅니다. 옳지! 옳지! 60%! 70%! 와! 궁극기 벌써 70%야! <laughs> 안되겠다. 궁극기를 쓰고 들어갈 수밖에! 삐삐! 삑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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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친 정크랫. 나 정크랫이 너무 싫어. 아. 저버려.
와우.
안 돼. 졌잖아.
님이 살덩어리라 공채우기 쉬움.
저 지금 약간 좀 이상해요.
왜요?
화면에 윈스턴 얼굴만 보여요.
윈스턴이랑 결혼하시면 되겠네.
<laughs> 아니, 안 바뀌어져.
바스티온 있다. 바스티온 있어.
바스티온은 또 이제 아니?
바스티온 잡았어. 밑에, 밑에 라인, 밑에 라인, 밑에 라인.
라인짱! 라인짱!
아, 히, 히.
라인짱! <laughs>
뭐하는?
뒤에, 뒤에, 뒤에.
젠야타짱! 아, 젠장. 야, 그 궁 45%야. 상대팀에 허를 찔러야 돼, 허를.
그렇지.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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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이미 들킨 것 같지만 몰래 몰래.
들킨 것 같은데, 우리?
이미 들킨 것 같지만 몰래 몰래.
들킨 것 같은데.
몰래라고 생각하면 몰래가 되는 거야. 아!
옆에 누구 있대?
아니 완벽해.
아니?
열어.
기자가 없습니다.
저쪽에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힐해줘 힐해줘.
하고 있어. 앞에 누구 있어, 앞에 누구 있어. 아, 바스티온. 아, 바스티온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단 잡았어 일단 잡았어.
바스티온이. 바스티온 시즈 모드 했어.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도 잡았어. 얘도 잡았어 얘도 잡았어.
어!
아, 야, 우리 포탑 부서졌네. 아, 젠장. 아, 근데 점령했잖아. <laughs>
아니, 부서진 게 아니고 저거 점령해갖고.
점령해서 사라진 건가?
궁극기 새로 생겼어, 너.
제발로 걸어갈 수도 있지 왜.
제 발로 뒤로 걸어가네.
가자 가자. 얘들아 나 여기 있다. 이쪽으로 오죠. 이쪽으로 리퍼 옵니다.
가!
호르호르호르호르호르 호르호르 키키. <laughs> 아니 어떻게 시메트라한테 집니까? 어떻게 시메트라한테. <laughs> 백숨 셰파무투가 어디 다 굶고 있어 건방지게. <laughs> 사실 여기서 이제 시메트라 거의
아, 궁궁궁궁.
제발 제발 안 돼요. 아, 이제 바꿔야 돼 이제 바꿔야 돼. 약간 좀 이상한 거 뭐가 있을까? <laughs> 이상한 거. 권총 메르시. <laughs> 권총 메르시. 뭐지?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하셨냐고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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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덫에 걸렸어! 덫에 걸렸어! 덫에 걸렸어! 안 돼!
안 돼, 망했어.
네.
망했어. 안 돼!
아이, 안 돼! 아! 야, 머리 잘 맞추고 있었는데, 야, 궁극기 85%야. <laughs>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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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니, 저놈이.
바로 메르시 끌리자.
메르시 하나 살리겠다고 내 궁극기를 쓸 순 없지. 최소한 5명이 죽어야 쓰겠다. 안 돼! 내가 죽어버려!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힐해, 임마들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머리 맞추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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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laughs> 미친, 이걸 왜 이겨. 우리 팀들 너무 진지하게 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네, 여기서, 네, 오버워치 플레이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아, 즐겁네요. <laughs> 네. 아, 뭐 여러분들도 계획적인 네, 즐게임을 하시기 바랍니다. 트롤이 아니라요. <laughs> 다음 시간에 뵙시다 여러분. 뿅!
뿅.